현대엔지니어링은 임직원들이 자발적으로 사회공헌에 참여할 수 있도록 각 사업본부와 실별로 대표 사회공헌 활동을 선정해 실천하고 있는데요. 기획실 임직원들은 사랑의 빵 나눔 봉사에 참여했습니다. 지난 22일 현대엔지니어링 기획실 임직원들은 서울 은평 서대문 봉사센터를 방문해 직접 기부금을 전달하고 빵 나눔 봉사활동에 참여했습니다. 사랑의 빵 나눔 봉사활동을 통해 현대엔지니어링 기획실 임직원들은 올해 4월과 5월 두 차례에 걸쳐 반죽부터 포장까지 직접 빵을 만들어 전달할 계획입니다. 이날 임직원들은 밀가루 반죽하기, 소 넣기, 고명 얹기, 포장하기 등 각자 임무를 나누어 즐겁게 빵을 만들었으며 포장까지 꼼꼼히 완료된 200여 개의 빵들은 양천구 희망 일꿈터에 전달돼 장애인 근로자들의 든든한 간식이 됐습니다. 희망 일꿈터는 현대엔지니어링이 중증 장애인들의 경제적 자립과 직업 실현의 꿈을 지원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후원하고 있는 장애인 근로자 시설입니다.
처음에는 좀 어렵고 힘들었지만 그래도 많이 뿌듯한 것 같고 희망 나눔터 장애인 어린 친구들이 먹고 힘내고 잘 살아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편 현대엔지니어링 기획실 임직원들은 하반기에도 소외계층 아동과 함께하는 문화체험, 지적장애인과 함께하는 체육대회, 다문화 가정과 함께하는 요리교실 등 지역 주민들을 위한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펼칠 계획입니다.